근데 일단 음악을 처음으로 들어봤는데 앞선 5집과 완전히 음악이 달라졌네요.
네.
이거 R&B라고 표현을 해도 될까요?
맞습니다.
네, 약간
R&B 장르.
어떤 이 음악 장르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주실까요?
딱 맞아요. <laughs>
네.
곡 소개인가요? 네.
네.
일단 어디야라는 곡은요, 80년대 후반 신스팝 레트로 곡이에요. 그래서 되게 들어보시면은 뭔가 SES 선배님이나 핑클 선배님 노래를 떠올리실 수도 있는데 저희가 처음 도전하는 R&B 소울 장르다 보니까 무대를 하면서도 굉장히 많이 재미가 있고요. 또 앞으로 무대도 많이 기대가 됩니다.
근데 R&B임에도 불구하고 중간중간에 동작은 또 굉장히 파워풀한 동작도 있고
네.
네, 맞아요.
후렴부로 가니까 또 랩 부분이 있어서 굉장히 굉장히 좋았어요.
아.
랩 부분. 네.
감사합니다.
R&B에서도 이렇게 또 멋있는 랩을 소화할 수 있는 거군요.
어느 장르이든지 소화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.
아,
네.
감초 같아요, 감초.
네, 역시 6집 미니앨범 프리즘에 맞는 또 멤버들의 매력이 아닌가 싶습니다.